저희가 IDGAF로 정말 많은 활동 할 거니까 여러분 관심 기대 많이 가주세요.
맞아요. 그리고 또 오늘 저희 이제 이 앨범을 함께 도와주시고 오늘 쇼케이스도 함께 해주신 우리 밴드 선생님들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로다가 기타를 안고 졌는데 그거를 누구한테 배웠느냐?
베이스를 네.
아, 우리
저는 이제 저희 스승님이죠.
저희의 스승님들이십니다. 저희의 스승님들이십니다. 이렇게 다 진짜 저희를 위해서 밤낮 없이 정말 도와주셨기 때문에
아, 진짜 너무 네.
맞아요.
너무 훌륭한 스승님이셨기 때문에 그래도 할 수 있었지 않았나 무대를.
맞아요. 앞으로 자주 뵐 거니까.
네.
정말.
네. <laughs> 그리고 또 아까 라찬이가 말했던 것처럼 사실 오늘 쇼케이스지만 사실 오늘이 시작인 거잖아요, 여러분.
네.
그죠?
저희의 이제 IDGAF 앨범의 활동은 <laughs> 이제 오늘이 시작인 거니까 여러분
아, 이렇게.
근데 저 내일도 뭐 있잖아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내일도 있죠.
네.
네, 내일도 있고 또 앞으로도 또 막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앨범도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오늘
쇼챔. <laughs> 네.
음,
막 너무 짜증나 막 회사에서 일하는데 막 짜증나게 하는 거야.
왜?
그럼 갑자기 조용히 가서 이 노래를 틀어.
아.
마음대로 틀어.
맞아.
막 일하는데 알바하는데 막 짜증나게 사장님이. 그럼 갑자기 조용히 가서 가게에서 이 노래를 틀어.
음,
막 이런 거죠.
그죠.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여러분? 네. 그래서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 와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로다도 한마디 소감해주세요.
어, 일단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네.
<laughs> 방심한 사이에 갑자기 훅 들어가지고.
아, 네.
네.
방심하지 마세요.
아, 네, 죄송합니다. 앞으로 저는 조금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큽니다.
그렇죠.
많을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또 연주했는데 많이 해야죠.
네, 많을 거예요. 그죠, 그죠.
네.
그럼요.
아무튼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제 남은 트랙, 아, 여기까지.
어,
네.
올해는 우리가 우리 여러분들을 페스티벌에서 만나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약간 지금 후환이 들어온데.
네.
오케이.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마지막 인사를 하고 내려갈까요, 저희는? 원래 아쉬움이 남아야 다음이 재밌는 법.
너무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 가지마. 옆에서 만나요, 그러면.
너무
<laughs> 지금까지 M.O.N.T 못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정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먼 길 와주셔서 진짜 고마워요, 우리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민트들.
안녕.
Thank you. 안녕.
안녕.